네, 간단하게 면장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일면장 조형용입니다. 올해 7월 1일자로 발령받아 지역 주민들과 같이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소통하여 지역 주민의 삶이 향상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청일면의 더덕축제나 체육대회를 주관하시면서 느끼신 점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009년도에 산업팀장을 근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부임해서 더덕축제를 치르는 과정에서 면민의 열정이 다른 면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면민들을 도와 적극적인 행정으로 면민들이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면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더덕축제를 훌륭히 치러내신 우리 면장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도 잘 됐고, 그래서 그 외부에서 평가하기는 청일면 더덕축제가 아주 최고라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우리 면민들과 그 면장님의 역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발휘할 수 있도록 장을 열어주신 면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청일면 마을 방송을 개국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면장님의 축사를 간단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청일방송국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청일면 주민자치위원회는 다른 면의 주민자치 활동보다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청일방송이 이제 첫걸음을 떼게 됐는데 모든 면민의 관심과 적극적인 성원으로 나날이 번창하고 성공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한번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네. 청일방송국 화이팅!
화이팅!